자, 오늘은 이 새로 나오는 멀티 틴닝, 멀티 양날 틴닝이라고 새로 나왔는데, 이 틴닝은 초보자들이 아주 쉽게 질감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위로 하거나 틴닝으로 하더라도 머리 걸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자유자재로 이제 테크닉을 못 부리는 분들한테 요 멀티 가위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가위 박사, 대구에서 교육장과 함께 미용 가위를 전문 판매 딜러라고 이야기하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선으로 이제 틴닝을 였을 때 양 조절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데, 자르고 당기고 자르고 당기고 자르고 당기면 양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옵니다. 그렇지만은 사선 틴닝들은 이렇게 틴닝밥이 전혀 없습니다. 가로로 들어가면은 틴닝밥이 생기겠지만은 사선으로는 틴닝밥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양은 45% 전후로 이렇게 나가는데, 좀 적게 모량을 감소할 때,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당기면서 이렇게 숱을 감소하면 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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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게 되면은 아주 양이 적게 나가면서 내가 섬세하게 질감을 처리하거나 할 때, 4, 5, 6, 이 정도 이렇게 이제 빠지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커트의 기능, 커트를 이제 하게 되면은, 틴닝으로 커트를 하게 되면 아주 좋은 점이 뭔가 하면은, 라인 씬닝을 별도로 여치 않고도 떨어지는 머리가 아주 부드럽게 이제 떨어질 수 있도록 틴닝으로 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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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한 5mm에서 1cm의 단차를 두고 이렇게 이제 커트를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자르고 살짝 빼고 자르고 살짝 빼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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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커트까지 다 기능이 완성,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라인 씬닝을 별도로 여치 않더라도 끝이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졌을 때 연결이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 커트를 대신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슬라이스 기능, 이렇게 잡고 딱딱딱딱딱딱딱 자르더라도 틴닝이기 때문에 틴닝밥이 안 생깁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스윙 기법. 스윙 기법이라는 거는 조금 낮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잡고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숱 감소를 하게 되면은 일반 틴닝들은 모발이 걸림 현상이 있는데 덜 닦인 상태에서 가면서 당기는 거죠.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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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거죠. 그러면은 틴닝법도 없이 내가 원하는 질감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사용을 하더라도 모발이 뜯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초픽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죠. 초픽. 초픽은 이제 뭔가 하면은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잔류 모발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빠져나오는 이제 그런 이제 틴닝 구조죠. 이렇게 해서 끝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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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감 처리를 하더라도 아주 틴닝이 부드럽게 잘 빠지는 이런 구조. 덜 닦인 상태에서 자르고 안 잘리는 모발이 아주 배색이 아주 쉽게 이렇게 나와 있는 양날 텐텐이라고 보면 되죠. 양날 멀티 틴닝, 이렇게. 그 다음에 뿌리 볼륨을 주거나 할 때 가위로 뿌리 볼륨을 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초보자들은 머리가 이제 거칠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 틴닝으로 사선으로 들어가서 뿌리에서 1cm에서 2cm 이 상간에 수직으로 이어서 자르고 당기거나 자르고 당기거나 그 다음에 당기면서 자르면은 모발이 손상 없이 뿌리 볼륨이 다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잘리는 모발은 머리가 길면은 깔아앉지만은 뿌리 쪽에 모량 감소를 하게 되면 잘리는 모발들은 뜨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밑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제가 부분적으로 볼륨을 주기 위한 하나의 그런 이제 테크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초픽이라든지 그 다음에 라인 씬닝이라든지 가로 세로 어떤 테크닉을 사용을 하더라도 모발이 손상이 안 갑니다. 커트까지 이렇게 뭉퉁한 커트 라인도 사선을 들어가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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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면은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머리를 골루로 오는 손님들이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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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은 그냥 틴닝을 가위로 잘랐는 것보다 훨씬 더 끝이 부드럽게 이렇게 이제 되겠죠.